애미야, 너도 참 인정 없구나. 어찌 남편이 60이 넘었는데도 더 일을 시키려고 그러냐?
어머니, 요즘 시대에는 은퇴했다고 집에 가만히 있는 사람 없어요. 누가 나이 60에 아무것도 안 하고 놀기만 해요. 그게 더 힘들걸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지 않니? 뭔가를 하더라도 취미로 즐기라고.
제 말이 딱 그 말이에요. 취미 생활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다면 더 좋지 않겠어요?
돈을 벌려고 하면 그게 어떻게 취미니? 그건 일이지.
아니, 두 분 왜 그러세요? 아직 퇴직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제 은퇴 후에 대해서 두 분이 걱정하세요? 저도 계획이 있다고요. 퇴직 후에도 제 방식대로 잘 살아볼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당신 퇴직 후에도 나보고 일하라고? 이런 무서운 사람이 다 있나?
안녕하세요. 지혜의 동행입니다. 동행 가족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은퇴 후에 꼭 돈 문제가 아니더라도 소일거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그저 주어진 시간을 만끽하며 한량처럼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마다 성격이나 인생관에 따라 의견이 다를 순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급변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행복한 노후를 위해 꼭 알아두셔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놓치면 노후의 큰 어려움에 직면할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60대부터 놀지만 말고 반드시 무엇이든 해야하는 이유 한 가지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노후를 꿈꾸시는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흔히들 하는 말로 삼고에서 해방되면 행복한 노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삼고는 병고, 빈고, 고독을 뜻하죠. 때로는 여기에 무의, 즉 무료함을 추가하여 사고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1천만 노인 인구 중 이 모든 어려움에서 완전히 벗어나 화려한 노년을 누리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현재의 노년 세대는 젊었을 때 자식 공부시키고 부모 공양하며 가정 살림을 꾸리는 등 여러 책임을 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먹고 입고 쓰고 놀기보다는 오직 저축만 하며 살아온 세대이죠. 이제 은퇴하면서 모은 재산을 자식들에게 어느 정도 나누어 주고 조금 남은 재산을 자신의 노후를 위해 써야 하니 많은 어르신이 남의 도움이나 국가의 복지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의 60대는 어떨까요?
과거에 60이라 함은 사회에서 물러나 회갑을 기념하고 노인이라 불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60 스스로를 노인이라 여기지 않습니다. 의학기술의 진보로 평균 수명이 많이 늘어나며 100세 시대가 찾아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러한 장수가 꼭 축복이라고 말할 순 없을 겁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기 때문이죠. 오래 살아도 질병 때문에 고생한다면 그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결국 사람들은 나이 들수록 건강 문제로 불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의 노인은 고혈압, 당뇨, 관절 질환 등 노화로 인한 다양한 질환을 앓고 있으며 전체 노인의 85%가 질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난청, 노안, 치매, 우울증, 골다공증 등 특정한 질병들은 평생 동반해야 하는 경우가 많죠. 노인성 질환은 노화와 질병의 경계가 모호해 특별한 증상이 없거나 명확하지 않아서 의사의 진단이 어렵고 대개 합병증으로 인해 고생합니다. 그리하여 매일 몇 알의 약을 먹는 것은 그들의 일상이 되며 이는 심리적 위축감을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7, 80년 동안 고장 없이 작동하는 기계가 얼마나 있을까요? 과학적으로 보면 노화는 20세 이후부터 시작되며 우리 몸의 회복 능력도 점점 약해집니다. 50세 이후에는 특히 면역력이 급격히 약해지는데 자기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건강과 수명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또한 외로움이라는 감정도 질병과 더불어 큰 시련 중 하나죠. 자녀들은 모두 독립해 나가며 결국 홀로 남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나이가 들어 가장 슬픈 것은 사랑하는 이가 떠나고 세상에 홀로 남겨져 자신만 고립된 공간에 살고 있다는 생각이죠. 이 같은 노년의 네 가지 고통을 극복할 최선의 방법은 바로 일거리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거리란 돈벌이뿐 아니라 취미, 종교, 봉사활동도 포함됩니다. 즉, 자신의 시간 관리를 의미하죠. 이러한 노년의 일은 누가 대신 만들어줄 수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스스로 찾아야 합니다. 60대는 은퇴 이후 스스로에게 투자할 시간이 가장 풍족한 시기입니다. 그동안은 일과 자녀 양육으로 인해 자신을 돌볼 여유가 없었다면 지금이 바로 취미나 관심사를 찾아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올해로 104살을 맞이한 김영석 연세대 명예교수님께서는 최근 삶의 의미를 주제로 한 강연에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기는 60세에서 75세 사이라며 성장하는 동안은 늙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60대가 제2의 시작이니 독서와 같은 공부를 지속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리고 놀지 말고 일하며 그동안 시도하지 못했던 취미 활동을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노인학을 연구하는 정의원 아산병원 교수님 또한 60대에 접어드는 베이비붐 세대들이 노년기에도 충분히 건강하고 활발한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설파하십니다. 이는 노인이 되는 것이 나이보다는 마음가짐에 달렸다는 의미 같기도 합니다. 100세 언저리에서도 활동을 멈추지 않는 분들의 공통점은 건강한 생활 습관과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정년이 되기 전에 이미 노인처럼 행동하시는 분들도 주변에서 찾아볼 수 있죠. 이분들은 30년을 일했으니 이제 편히 쉬고 싶다 라거나 내가 한때는 이런 일도 했다며 과거를 회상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인생을 세 단계로 나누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첫 30년은 유년기와 청소년기를 거쳐 성인으로 성장하는 시기입니다. 두 번째 30년은 직장 생활과 사회 활동을 하는 시기이며 그 다음 30년은 노년기로 접어드는 시기입니다. 이 각각의 시기가 고유의 그림을 그리듯이 우리 인생을 완성해 나갑니다. 첫 번째 그림은 부모님이 그린 밑그림에 우리가 색을 입히는 것입니다. 저의 경우 농촌에서 자라 초등학교와 중학교에 다니던 시골 풍경이 배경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그림은 본인이 직접 그린 그림입니다. 이것은 직장 생활을 시작해 도시의 풍경을 담은 그림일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그림을 채울 빈 캔버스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어디를 배경으로 어떤 주제로 그려야 할지 고민스럽죠. 하지만 확실한 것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모습이 그려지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호서대를 설립한 고 강석규 총장님의 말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에 정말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 덕분에 능력을 인정받고 많은 사람들의 존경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65세가 되어 자랑스럽게 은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95세 생일을 맞이한 저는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65년 동안의 삶은 정말로 당당하고 자랑스러웠지만 그 이후 30년의 삶은 부끄럽고 후회가 가득합니다. 퇴직 후 이제 다 살았다, 남은 인생은 덤이다라는 생각으로 단지 고통 없이 죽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이 30년의 세월은 지금 나이가 95세인 저에게는 인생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엄청난 시간입니다. 그때 내가 스스로 늙었다고 뭔가를 새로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다고 생각했던 것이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제가 그토록 권했던 어학 공부를 시작하려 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 10년 후 다가올 105번째 생일에 왜 95세 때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지? 라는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후회 없는 삶이란 없겠지만 하나라도 후회를 줄이기 위해 지금 미뤄왔던 일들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강 총장님께서는 103세까지 사셨습니다. 꽃도 자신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 스스로 땅으로 떨어지는 순간이 옵니다. 하지만 60세는 아직 그때가 아니죠. 그러면 정년퇴직, 즉 60 이후 어떤 삶을 사는 것이 좋을까요? 은퇴 후의 삶은 대략 5가지 단계를 거칩니다. 첫 번째로 은퇴 직후 건강한 신체로 사회활동을 계속할 수 있는 활동기입니다. 이후 체력은 점차 떨어지지만 여전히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회고기가 이어집니다. 그 다음엔 질병에 걸려 타인의 도움이 필요한 간병기를 맞게 되죠. 여성의 경우에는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난 후 약 10년 정도 홀로 살아가는 시기가 있으며 이 기간은 부인 홀로 생존기와 부인 간병기로 나뉩니다. 이렇게 총 5단계로 은퇴 후 삶의 형태가 구분되며 각각의 단계에 따라 주거 환경, 활동 영역, 생활비 수준이 달라집니다. 이러한 은퇴 후 삶의 단계를 미리 이해하고 준비하는 것이 성공적인 노후 생활을 위해 반드시 중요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새 출발의 시작, 활동기입니다. 활동기는 은퇴 후부터 70대 중반까지 활력을 유지하는 시기를 뜻합니다. 이 시기에는 그동안 바빠서 못 갔던 국내외 여행을 다니거나 골프와 같은 취미에 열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학에 다시 입학해 새로운 학문을 접하거나 새로운 직업에 도전하거나 사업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가 바로 은퇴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로 활동기를 성공적으로 보내야만 이후의 노후를 더 풍요롭게 보낼 수 있습니다. 둘째, 인생을 되돌아보는 회고기입니다. 70대 중반부터 여러 질병으로 병원을 자주 찾기 전까지의 시기를 회고기라 부릅니다. 활동기만큼 활발하지는 않지만 여전히 건강을 유지하며 인생을 되돌아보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이 시기에는 외로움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대부분 가족이나 친구들이 가까이 있는 곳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회고기에는 여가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개발이나 취미, 사회봉사 등을 통해 생활의 활력을 찾고 삶의 의미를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셋째, 의지하는 부부, 남편 간병기입니다. 신체적으로 많이 약해져 병원을 자주 방문하게 되는 시기를 뜻하죠. 어떤 경우에는 하루 24시간 간병인의 돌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를 간병기라 부르는데 주로 뇌졸중이나 치매 같은 노인성 질환이 주원인입니다. 우리나라 남성 노인들은 대체로 부인의 돌봄을 받으며 평소 살던 집에서 이 시기를 보냅니다. 부부 사이에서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이 시기에 빛을 발하게 되죠. 그러나 부인도 몸이 불편하거나 노인성 질환을 겪는다면 요양원에 의존하게 되며 그만큼 노후 생활비가 늘어납니다. 이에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했는가에 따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넷째, 이제부터는 혼자 남은 부인의 생존기입니다. 우리 사회는 오랫동안 남성 중심으로 흘러왔기 때문에 홀로 남은 부인들이 노후 준비를 하지 못하고 가족이나 사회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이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 자신의 마지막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부인은 혼자 약 10년 정도 더 살죠. 이는 여성들이 남성보다 평균적으로 6, 7년 더 오래 살고 대부분 남편보다 2살에서 3살 더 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부인은 남편보다 약 8년에서 10년을 더 살게 되는 겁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는 남편의 사망 후 자녀와 함께 사는 것보다 혼자 지내는 노인 여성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혼자 살기 위해서는 따뜻한 이웃이 있는 편안한 주거 환경과 생활비 및 의료비가 필요합니다. 조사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아내가 혼자 생활할 경우 부부가 함께 쓰던 생활비의 약 60%를 소비한다고 합니다. 다섯째, 마지막으로 부인 간병기입니다. 배우자가 사망한 후 혼자 남은 부인도 결국 질병이나 거동의 불편을 겪게 됩니다. 이때는 상당한 의료비나 간병비가 필요하죠. 이처럼 은퇴 후 생활 단계를 5가지로 나눌 수 있으며 각 단계에 적합한 은퇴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이를 위해 연금 가입과 의료비 준비는 필수이며 소일거리, 종교 봉사, 취미 생활도 고민해 놔야 합니다. 결국 우리 모두가 꿈꾸는 행복한 노후는 잘 준비된 계획에 의해 이루어지죠. 태어나는 것은 쉬워도 자식들에게 피해 안 끼치고 품위 있게 물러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지혜의 동행 가족 여러분들은 노후를 위해 항상 노력하시는 분들이니 분명 행복한 노년을 잘 꾸려나가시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찬란한 노후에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노후의 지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